영국 최고 명문 고등학교에서 한글 때문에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딸의 가방에 한글 이름표가 달려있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잔뜩 화가 나서 외쳤습니다. 영국 아이들에게 그런 못생긴 글자는 절대 필요 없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한 소녀에게 쏠렸고 그녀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왜 내가 한글을 쓰는 걸 그렇게 못마땅해 하는 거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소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 속에는 꺾이지 않는 의지가 서려 있었죠. 어른들의 편견과 소녀의 순수한 열정이 부딪히는 이 대립은 과연 어떻게 풀릴까요? 한글 이름표에서 시작된 문화적 소용돌이, 그 감동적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라고 합니다. 영국 런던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그날 아침, 런던의 하늘은 맑게 갠 날씨였어요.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었고 작은 새들은 지저귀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죠. 저는 책상 앞에 앉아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어요. 한글이 정말 예쁘다. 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종이 위에 또박또박 한글을 쓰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마치 보물을 발견한 아이처럼 신이 났던 것 같아요. 지난 수업 시간에 여러 나라의 글자를 배웠는데 그 중에서도 한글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거든요. 자음과 모음이 이렇게 모이면 내 이름이 되는구나. 제 눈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작은 종이에 예쁘게 꾸민 한글 이름표를 완성하고 가방에 달면서 기분 좋게 웃고 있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등굣길엔 이미 아이들이 북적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아버지의 얼굴은 점점 굳어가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마케팅 회사의 중간 관리자로 아침마다 출근 준비를 하면서 저를 지켜보곤 했죠. 에밀리, 그게 뭐니? 아버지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물으셨어요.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죠. 한글로 쓴 제 이름이에요, 아빠. 예쁘죠? 저는 자랑스럽게 이름표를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표정은 더욱 어두워졌죠. 외국 글자 같은 건 신경 쓰지 마. 내 공부에 집중하는 게 좋겠구나. 아버지의 말에 제 웃음은 잠시 멈췄어요. 하지만 금세 다시 활기를 찾으며 가방을 챙겼죠. 알았어요, 아빠. 하지만 전 한글이 정말 예뻐요. 가볼게요. 저는 현관문을 나섰어요. 아버지가 창문으로 절 바라보는 것을 느꼈지만 그때는 아버지가 왜 그렇게 걱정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학교에 도착한 저는 교실로 들어서자마자 친구들에게 제 한글 이름표를 자랑했어요. 이건 한글이라고 해. 한국의 글자야. 여기 내 이름이 쓰여 있어. 제 목소리는 신이 나서 들떠 있었죠. 점심시간 교실의 작은 책상 주위로 친구들이 모여들었어요. 저는 종이와 연필을 꺼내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설명했죠. 이건 기역이라고 해.
영어로 하면 지 같은 소리야. 그리고 이건 아인데 어 같은 소리가 나. 친구들의 눈이 호기심으로 반짝였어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리고 한글로 짧은 이야기를 써놓은 소박한 책도 보여줬죠. 우와, 내가 이걸 다 만든 거야? 친구 중 하나가 감탄하며 물었어요. 저는 뿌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죠. 응. 한글은 정말 재미있어. 글자들이 모여서 소리를 만드는 방식이 과학적이래. 그런데 한 남자아이가 장난스럽게 물었어요. 너 진짜 한국인 아니야? 왜 이렇게 한국 글자에 빠져 있어? 그 말에 다른 아이들이 키득거리기 시작했고 교실은 금세 웃음바다가 되었어요. 제 얼굴이 살짝 붉어졌지만 여전히 밝은 표정을 유지했죠. 아니, 난 그냥 한글이 예뻐서 좋아하는 거야. 다른 글자보다 더 독특하고 재미있거든. 하지만 웃음소리는 점점 커졌어요. 제 한글 이름표는 곧 학교 전체의 화제가 되었죠. 복도를 걸을 때마다 다른 반 아이들도 절 보며 수군거렸어요. 소문은 학부모들에게까지 퍼져나갔어요. 일부 보수적인 학부모들은 학교 측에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죠. 우리 학교에서 외국 글자를 사용하는 것이 적절한지 의문입니다. 아이들은 우리 전통 문화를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교장실에서는 이 문제로 회의가 열렸다고 들었어요. 창밖으로 비치는 오후의 햇살은 점점 기울고 있었고 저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수업을 듣고 있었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을 때 이웃인 리차드 아저씨가 우리 집에 와 있었어요. 아버지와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죠. 자네 딸이 요즘 한글인가 뭔가에 빠져 있다면서 한국 글자는 아이들에게 절대 필요 없다고 생각하네. 리차드 아저씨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어요. 제가 계단을 올라가는 소리를 들었는지 두 분 모두 잠시 대화를 멈췄어요. 저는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갔죠. 나도 같은 생각이야. 하지만 에밀리가 워낙 고집이 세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작게 들렸어요. 저는 왜 어른들이 제가 한글을 좋아하는 것을 이렇게 문제 삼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저는 방에서 한글 공부를 계속했어요. 작은 책상 위에는 한글 책과 연습장이 펼쳐져 있었고 창밖으로는 별들이 하나둘 빛나기 시작했죠. 다음 날 학교에서는 제가 한글 이름표를 달고 다니는 것에 대한 임시 규정이 발표되었어요. 공식적인 행사나 수업 시간에는 영어 이름표만 사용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슬펐지만 오벌리 선생님이 다가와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어요. 에밀리, 네 호기심은 정말 아름다워. 방과 후에 한글 동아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선생님의 말에 제 눈이 다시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창밖으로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쳤고 새로운 희망이 생겼죠. 저녁 무렵, 우리 집 거실에는 어두운 기운이 감돌고 있었어요.
식탁 위에는 반쯤 먹다 만 저녁 식사가 놓여 있었고 창밖으로는 가로등 불빛이 하나둘 켜지고 있었죠. 아버지는 소파에 앉아 신문을 보는 척하며 제 이야기를 듣고 계셨어요. 아버지의 얼굴은 점점 굳어가고 있었죠. 아빠, 오늘 학교에서 애들이 계속 놀렸어요. 왜 제가 한글을 쓰는 게 그렇게 이상한지 모르겠어요. 전 그냥 예쁘고 재미있어서 한글을 좋아하는 건데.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작은 손으로 옷자락을 꼭 쥐고 있었고 눈가에는 맺힌 눈물이 반짝이고 있었죠. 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그리고 신문을 내려놓으며 저를 바라보셨죠. 에밀리, 들어봐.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영국이야. 우리 문화와 전통이 있는 곳이지. 내가 외국 문화에 너무 빠져들면 그게 과연 내 미래에 도움이 될지 의문이구나. 아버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그 안에는 저를 걱정하는 마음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생각에 동의할 수 없었죠. 하지만 아빠, 다른 문화를 배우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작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아버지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고개를 떨구며 제 방으로 들어갔죠. 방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 안에 울려 퍼졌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참았어요. 책상 위에는 제가 한글로 쓴 메모와 그림들이 놓여 있었고 작은 스탠드 불빛이 그것들을 비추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아버지가 정장을 차려입고 계신 걸 보고 놀랐어요. 출근 시간도 아닌데 어디 가시는지 궁금했죠. 에밀리, 오늘은 학교에 좀 들렀다 올게. 아버지의 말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아버지가 왜 학교에 가시는지 짐작이 갔거든요. 아버지는 제 한글 이름표 문제로 학교에 항의하러 가시는 것 같았어요. 학교에 도착했을 때 저는 아버지와 오벌리 선생님이 복도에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멀리서 보았어요. 선생님의 따뜻한 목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죠. 콜씨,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다양한 문화를 배우는 것은 앞으로의 글로벌 사회에서 큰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에밀리는 정말 호기심 많고 창의적인 아이랍니다. 선생님의 말에 아버지는 눈살을 찌푸리셨어요. 아버지는 여전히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고 계셨죠. 하지만 이런 외국 문자가 우리 아이에게 과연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우리는 우리 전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에밀리는 영국 아이니까요. 아버지의 단호한 목소리에 복도의 공기가 팽팽해졌어요. 선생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아버지에게 제안을 하셨죠. 제가 방과 후에 다문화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어요. 에밀리가 그곳에서 한글에 대한 관심을 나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정규 수업에 방해되지 않고 오히려 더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아버지는 망설이셨어요.
그의 얼굴에는 갈등의 기색이 역력했죠. 하지만 결국 아버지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만 에밀리가 학업에 소홀해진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그날 오후 저는 오벌리 선생님의 도움으로 방과 후 한글 동아리 활동을 시작했어요. 교실 한쪽에 마련된 작은 공간에는 이미 몇몇 친구들이 모여 있었고 저는 설렘으로 가득한 표정을 지었죠. 여러분, 오늘은 한글의 기본 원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작은 칠판 앞에 서서 열정적으로 설명했어요. 친구들 몇 명이 제 이야기에 집중해서 듣고 있었죠. 보세요. 한글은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만든 문자인데요. 정말 신기한 건 자음과 모음의 모양이 우리 입 모양이나 혀의 위치를 본떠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제 눈은 별처럼 반짝였을 거예요. 제가 만든 한글 동화책을 꺼내 친구들에게 보여줬고 아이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책을 살펴보며 서로 질문을 주고받았어요. 토요일 오후 저는 아버지를 졸라 시내의 서점에 가게 되었어요. 한글 학습서를 찾아보고 싶었거든요. 서점 안은 주말을 맞아 사람들로 북적였고 저는 외국어 코너를 열심히 살펴봤죠. 아빠, 여기 있어요. 한글 책이에요. 신이 나서 외쳤어요. 아버지는 마지못해 따라오셨죠. 그때 우연히 리차드 아저씨와 마주쳤어요. 윌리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어, 또 그 한글 책을 보고 있는 건가? 리차드 아저씨의 냉정한 목소리가 서점 안에 울려 퍼졌어요. 그의 눈에는 비웃음이 가득했죠. 이런 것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나? 절대 필요 없는 것들이지. 리차드 아저씨의 말에 주변 사람들이 흘끔거리며 쳐다봤어요. 제 얼굴이 화끈거렸고 아버지도 당황하신 것 같았어요. 리차드, 그건 좀. 아버지가 뭐라고 말하려 하셨지만 리차드 아저씨는 이미 돌아서서 가고 있었어요. 저는 크게 상심했지만 곧 결심했죠. 아빠, 이거 살래요. 제 용돈으로 살게요. 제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제 굳은 결심을 아버지도 느끼셨는지 한숨을 내쉬며 지갑을 꺼내셨어요. 집에 돌아와 저는 혼자 방에서 한글 학습서를 보며 공부를 이어나갔어요. 창가에 앉아 연필로 한글을 따라 쓰는 소리만이 조용한 방 안에 울려 퍼졌죠. 기역, 니은, 디귿, 아, 이, 우. 작은 속삭임으로 발음하며 공부했어요. 제 열정과 호기심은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어졌죠. 주말 아침 학교 교실은 저와 친구들의 활기찬 목소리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글 동아리의 첫 공식 모임이 시작된 거죠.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스한 햇살이 교실 바닥에 여러 모양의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고 책상 위에는 색색의 종이와 연필, 그리고 한글 책들이 펼쳐져 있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한글로 인사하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 제 목소리에 자신감이 넘쳤을 거예요. 작은 칠판 앞에 서서 한글 자모음을 하나씩 설명했죠. 주변에 모인 열 명 남짓한 친구들의 얼굴에는 호기심이 가득했어요. 이렇게 쓰면 안녕이라고 읽어요. 한국어로 안녕은 안녕하세요의 줄임말인데 안녕히 계세요와 안녕히 가세요라는 인사말도 있어요. 저는 칠판에 또박또박 한글을 썼어요. 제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동그라미와 직선들이 모여 아름다운 글자를 만들어냈죠. 아이들은 각자 공책에 따라 쓰며 서로의 것을 비교했어요. 와, 내 글씨가 더 예쁜 것 같아. 아니야, 내 것이 더 한국 글자처럼 보여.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교실을 가득 채웠어요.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한글로 적어보고 간단한 문장을 만들어보는 놀이를 했죠. 작은 종이에 자신의 한글 이름을 예쁘게 적어 책갈피를 만드는 친구도 있었고, 한글로 짧은 동화를 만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오벌리 선생님은 교실 한쪽에서 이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고 계셨어요. 선생님의 눈에는 우리의 순수한 호기심과 배움의 즐거움이 담겨 있었죠. 에밀리, 정말 잘하고 있구나. 아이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할 줄 몰랐어. 선생님의 말에 저는 뿌듯한 미소를 지었어요. 제 작은 시도가 이렇게 큰 반응을 얻을 줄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그렇게 몇 주가 지나면서 한글 동아리는 학교 내에서 인기 있는 활동으로 자리 잡아갔어요. 처음에는 열 명 남짓했던 참가자가 이제는 스무 명이 넘었고 다른 반 아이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학교 문화축제 날 저와 동아리 친구들은 작은 한글 부스를 설치했어요. 알록달록한 한글 포스터가 벽에 붙어 있었고 탁자 위에는 우리가 직접 만든 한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죠. 방문객들은 한글 이름 적기 체험과 간단한 한국 문화 소개에 흥미롭게 참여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한글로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드립니다. 저는 밝은 목소리로 외쳤어요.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부스는 곧 북적였죠. 우리는 차례로 방문객들의 이름을 물어보고 작은 카드에 한글로 적어주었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창의적인 문자 체계 중 하나예요. 각 자음과 모음의 모양이 우리 입 모양이나 혀의 위치를 본떠 만들어져 있어서 배우기도 쉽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열정적으로 설명하는 동안 방문객들의 표정에는 감탄과 놀라움이 교차했어요.
제가 만든 작은 한글 동화책도 보여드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창의성에 감탄해 주셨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오벌리 선생님의 얼굴에는 뿌듯한 미소가 번졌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문화축제에 아버지도 참석하셨어요. 멀리서 저를 지켜보고 계시는 아버지를 발견했을 때 저는 정말 놀랐답니다. 축제가 끝나고 저는 아버지를 발견하고 달려갔어요. 아빠, 어땠어요? 제 발표 괜찮았어요? 제 눈은 기대와 설렘으로 반짝였을 거예요. 아버지는 잠시 말을 고르시더니 제 머리를 살짝 쓰다듬어 주셨죠. 그래, 잘했어. 아빠는 내가 자랑스럽구나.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망설임이 있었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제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고 그 모습을 보시는 아버지의 표정도 조금씩 풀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 다음 주에 학부모 간담회가 열렸다고 들었어요. 한글 동아리가 정식 방과 후 프로그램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저는 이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어요. 학부모 간담회 날 저는 동아리 회장으로서 짧은 발표를 하게 되었어요. 많이 긴장됐지만 제가 좋아하는 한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니 곧 자신감을 찾았죠. 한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에요. 그 안에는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우리가 다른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더 크게 바라볼 수 있게 해줘요. 제 진심 어린 말에 강당은 잠시 조용해졌다가 이내 큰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감동한 표정으로 박수를 쳐주셨고 교장 선생님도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셨죠. 아버지도 객석에 앉아 계셨어요. 발표를 마치고 아버지를 바라봤을 때 아버지의 눈빛이 조금 달라 보였어요. 그동안 굳게 닫혀있던 아버지의 마음에 작은 변화가 생긴 걸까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온 런던의 거리는 새로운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나무들은 연두빛 새싹을 틔우고 있었고 공원에는 형형색색의 꽃들이 피어나고 있었죠. 우리 학교에서는 이제 한글 동아리가 정식 방과 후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어요. 처음에는 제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활동이 이제는 학교의 대표적인 문화 프로그램이 되어 있었죠. 에밀리, 내가 시작한 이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누가 알았겠니? 미스 오벌리 선생님의 따뜻한 목소리가 교실에 울려 퍼졌어요. 선생님의 미소는 봄 햇살처럼 밝게 빛나고 있었죠. 저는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처음에 도와주지 않으셨다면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 제 말에 선생님은 고개를 가로저으셨어요. 아니야, 에밀리. 이건 전부 내 열정과 용기 덕분이야. 때로는 작은 용기가 세상을 바꾸기도 한단다.
우리의 대화를 들으며 교실 한쪽에서 준비 중이던 동아리 친구들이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들은 이제 막 시작될 학교 내 다문화 프로그램을 위한 포스터와 자료를 만들고 있었죠. 집에서도 변화가 느껴졌어요. 아버지는 여전히 가끔 망설임을 보이셨지만 이제는 제가 한글을 공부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으셨어요. 아침마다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저를 바라보시는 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죠. 에밀리, 요즘 한글 동아리는 어떠니? 아버지가 어느 아침 물으셨어요. 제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들자 아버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셨죠. 잘 지내고 있어요, 아빠. 이제 스무 명이 넘는 친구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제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했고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학교에서는 정기적으로 다문화 축제와 토론회가 열리고 있었어요. 저는 이런 행사에서 항상 한글 부스를 운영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한글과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봄이 무르익어갈 무렵 학교에서는 큰 다문화 축제가 열렸어요. 저와 동아리 친구들은 한글로 쓴 동화책을 전시하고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부스를 운영했죠. 방문객들은 줄을 서서 한글 이름 써주기 체험에 참여했고 제 설명에 귀를 기울였어요. 한글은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창제한 문자로 훈민정음이라고 불렸어요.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모음은 하늘, 땅의, 사람이의 철학을 담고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답니다. 제 설명을 듣던 사람들의 얼굴에는 감탄의 표정이 번졌어요. 부스 한쪽에서는 친구들이 직접 만든 한글 게임을 진행하고 있었고 참가자들은 즐겁게 웃으며 게임을 즐겼죠. 축제장 구석에서 아버지를 발견했을 때 저는 정말 놀랐어요. 아버지는 저를 지켜보며 뿌듯한 미소를 짓고 계셨거든요. 아버지의 표정은 예전과는 다른 부드러움이 담겨 있었어요. 축제가 끝난 후 아버지가 저에게 다가와 놀라운 제안을 하셨어요. 에밀리, 이번 주말에 한국문화센터에 같이 가보지 않을래? 아빠도 내가 좋아하는 걸 더 알고 싶구나. 제 눈이 커다래졌어요. 믿을 수 없다는 듯 아버지를 바라봤죠. 정말요? 아빠가 한국문화센터에 가자고요? 아버지는 살짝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저는 기쁨에 가득 찬 표정으로 아버지에게 달려가 안겼죠. 주말 아침, 아버지와 저는 함께 런던 중심가에 있는 한국문화센터를 찾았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하시던 아버지였지만 센터에서 만난 여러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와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 조금씩 마음을 여시는 것 같았어요. 아빠, 이건 한국 전통차예요. 마셔보세요. 제가 건넨 차를 마시며 아버지의 표정이 조금씩 풀어졌어요. 아버지의 눈빛에는 이제 호기심이 깃들기 시작했죠.
음, 생각보다 향이 좋구나. 아버지의 솔직한 반응에 저는 기쁜 듯 미소 지었어요. 우리는 함께 한국 전통 문양 그리기와 한글 캘리그라피 체험을 해봤고 아버지도 점차 즐기기 시작하셨어요. 그날 오후 우리는 근처의 한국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어요. 아버지는 처음에는 낯선 음식에 망설이셨지만 한 입 먹어보신 후 놀란 표정을 지으셨죠. 이거 정말 맛있네. 아버지의 솔직한 감탄에 저는 기쁘게 웃었어요. 우리는 오랜만에 즐거운 대화를 나누며 식사를 했고 그 모습은 마치 오래된 벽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센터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버지는 오랜 침묵 끝에 제게 말씀하셨어요. 에밀리, 미안하구나. 아빠가 너무 고집을 부렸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했던 것 같아. 아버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죠. 괜찮아요, 아빠. 이제 함께 배워나가면 되니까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는 동안 저희 한글 동아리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더 많은 활동을 이어나갔어요. 런던 내 여러 학교와 교육기관에서도 저희 활동을 모범 사례로 소개하기 시작했고 다양한 문화 간 교류 프로그램의 도입을 제안하고 있었죠. 그리고 어느 날 저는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한글과 영어를 함께 사용한 이중 언어 동화책을 만들어 지역 도서관과 유치원에 기부하기로 했죠. 이 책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다양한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면 좋겠어요. 제 진심 어린 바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프로젝트에 도움을 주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저의 활동을 지원해 주셨고 함께 주말마다 한국문화센터를 방문하며 새로운 것들을 배웠죠. 봄이 지나 여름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동화책은 마침내 완성되었어요. 서로 다른 글자, 같은 마음이라는 제목의 이 책은 영국과 한국의 문화를 아이들의 시선으로 소개하고 있었죠. 출판 기념회에는 학교 관계자들과 지역 주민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참석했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라 소감을 나눴어요. 처음에는 그저 예쁜 글자가 좋아서 시작했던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글자를 넘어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마음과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서로 다른 우리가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알게 되었답니다. 제 진심 어린 말에 참석자들은 큰 박수를 보내주셨어요. 아버지는 객석 앞자리에 앉아 눈시울을 붉히며 저를 자랑스럽게 바라보고 계셨죠. 이처럼 제 작은 한글 이름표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우리 가족과 지역 사회 전체가 편견을 극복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아름다운 여정이 되었어요.
비록 아버지가 모든 편견을 완전히 극복하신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다른 문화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고 저와 함께 계속해서 배워나가고 계세요. 저희 한글 동아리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교류 활동을 이어나갈 거예요. 이 이야기가 편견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작은 호기심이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닫힌 마음도 조금씩 열리게 만든다는 걸 배웠어요. 우리 모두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한다면 세상은 더 아름다워질 거라고 믿어요. 그렇게 제 여행은 끝을 맺게 되었어요. 런던의 하늘에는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었고 아버지와 저는 나란히 걸으며 집으로 향했죠. 우리의 발자국 소리가 거리에 울려 퍼지는 동안 세상은 조금씩 더 따뜻하고 이해심 깊은 곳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소녀의 작은 한글 이름표에서 시작된 여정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참으로 깊습니다. 우리의 문화와 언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소중하고 특별합니다. 에밀리가 한글의 아름다움과 과학성에 매료되었듯 한국인으로서 우리는 세종대왕의 위대한 유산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멀리서 온 시선이 우리 자신도 미처 알지 못했던 우리 문화의 가치를 일깨워주기도 합니다. 에밀리의 이야기는 우리 한글과 문화가 세계 속에서 얼마나 독특하고 매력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다른 문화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 역시 중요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윌리엄이 자신의 편견을 조금씩 극복해 나갔듯이 우리도 다른 문화에 대한 선입견을 내려놓을 때 더 풍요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글의 창제 정신에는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과 평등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오늘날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지혜가 되어줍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